정체성이 여러 가지 장르를 담고 있어서 그 안에서 유머를 당연히 넣게 되었고, 그 밸런스에 대해 가지고 너무 예를 들어서 너무 심각한 장면이면 끝까지 심각하게 가야지가 아니고 굉장히 중간에 어떤 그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고유한 캐릭터들의 어떤 허술함 같은 것들이 툭툭 튀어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숨 쉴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을 좀 줬던 것 같고요, 밸런스적으로. 그리고 그 나중에 벚꽃 지는, 그 질문이 뭐였죠? 두 번째 질문. 아, 예. 예. <laughs> 예. 예, 그쪽에서는 그러니까 그 영화 내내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아기가 중심이 돼서 아기 집에서 벌어지는 이야기이긴 하나 그들이 그 단 한 명도 그에게 뒤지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영화 내내 흘러왔던 그들이 쌓아왔던 어떤 캐릭터들, 그들의 매력이 끝까지 잘 살아날 수 있어서 이게 전체적인 밸런스가, 그 다섯 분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